안녕하십니까. 정상TV 윤정상입니다. 참으로 오랜만에 영상을 찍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바쁜 일이 너무 많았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용서해 주시고요. 먼저 오늘 제목은 한동훈 장관 홈런일까라는 제목으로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먼저 방송에 앞서 주 기도문을 먼저 할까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서두의 말씀대로 오늘 한동훈 장관 비상대책위원장 과연 홈런일까라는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한동훈 장관이 법무장관직을 사직하고 국민의힘당 비상대책위원장이 됐습니다. 자칭 구원투수 역할을 하게 됐습니다. 9회 말 투아웃, 죽느냐 사느냐 만루 상황입니다. 이 상황에서 한동훈 장관은 홈런을 칠 것이냐 아니면 땅볼로 아웃을 당하느냐, 이건 타자 입장이겠죠. 구원투수기 때문에 한동훈 장관이 마지막 타자 한 명을 잡아낼 수 있을 것이냐, 대한민국이 사느냐 죽느냐 위기에 놓인 상황입니다. 과연 한동훈 장관은 많은 국민들이 요구하는 것처럼 홈런을 칠 수 있을까요? 구원투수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을까요? 국민 누구나가 원하는 바입니다. 국민들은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이 홈런을 치기를 강렬하게 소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구원투수 역할을 제대로 해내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방송을 찍는 것은 한동훈 장관이 과연 구원투수 역할을 어떻게 하면 해낼 수 있을까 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의논을 나누고 싶어서 방송을 찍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수세입니다. 이재명당 소위 말해서 더불어민주당이라는 개딸당은 국민 무서운 줄 모르고 위헌적인, 위법적인 폭거를 자행하고 있습니다. 걸핏하면 탄핵을 얘기하지 않나. 법안을 만들어도 국민들한테 도움이 되는 법이 아니라 국민들을 해코지하는 법이 만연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법이 저는 5.18 민주화법, 5.18 특별법, 5.18 폄훼금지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법 때문에 지금 애꿎은 지만원 박사도 징역살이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윤석열 대통령한테 참으로 기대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지만원 박사를 계속 구속하고 사면 석방을 안 해주는 걸 보고 실망을 넘어 분노를 갖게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한동훈 장관이 구원투수 역할을 하는 것을 간절히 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바로 대한민국이 죽느냐 사느냐 기로에 놓여 있기 때문입니다. 한동훈 장관은 다행히 취임사에서 주사파 세력, 운동권 세력의 만행과 타락, 범죄를 제대로 지적하고 알고 있습니다. 이 주사파 세력 386, 586 이 운동권 세력을 몰아내는 것이 한동훈 장관의 가장 큰 바람이기 때문에 저는 그나마 대한민국에 희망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한동훈 장관한테 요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한동훈 장관께서 과연 구원투수 역할을 제대로 하려면 어떤 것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지요? 그것은 과거 부정선거에 대해서 일도 양단에 물러섬이 없이 부정선거를 발본 추적해서 이들을 처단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부정선거 때문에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망가졌습니다. 전자개표기 때문에 대한민국 미래가 없습니다. 청년들이 자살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이 희망이 없습니다. 5.18 특별법 때문에 청년들이 차별을 받고 있습니다. 5.18 유공자들이 국민 세금을 빨아먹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희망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런 사태에 대해서 한동훈 장관은 하루라도 빨리 부정선거를 밝혀내는데 온 힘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그동안에 주사파 세력들이 득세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저들이 거지 같은 법안을 너무나 많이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5.18 주사파 세력들이 부정부패 척결이야말로 한동훈 장관이 사느냐 죽느냐, 국민들이 사느냐 죽느냐 기로에 놓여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의 걸림돌이 있습니다. 바로 국민의힘당 의원들이 제 역할을 못할 것 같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여태까지 웰빙당으로서 제대로 투쟁 한번 해본 적이 없습니다. 이들은 국민 세비만 축내고 있고 더불어민주당 개딸당에 대해서 제대로 투쟁도 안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과연 한동훈 장관이 구원투수 역할을 할 수 있을까? 참으로 자괴감이 드는 것입니다. 내년 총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동훈 장관이 구원투수 역할을 제대로 하기 위해선 바람이 일어나야 됩니다. 주사파 척결, 부정부패 척결, 그리고 국민을 살리는 법안 만들기, 그리고 의로운 지만원 박사 사면 석방, 그리고 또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김대중 대통령에 대한, 김대중에 대한 부정부패에 대해서 철저한 수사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김대중이 만악의 근원인 것은 우리 국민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이자는 북한으로부터 돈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에 반하는 짓을 너무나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많은 재산을 축적했습니다. 그 재산이 지금 그 아들들에 의해서 부정부패하는 데 쓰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재인은 또 어떻습니까? 문재인을 처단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이 위험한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문재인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들 얼마나 피해를 많이 받습니까? 코로나 피해가 얼마나 심합니까? 다 문재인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한동훈 장관은 바람을 일으켜야 됩니다. 그 바람이 바로 주사파 척결, 문재인 척결, 김대중 척결에 있는 것입니다. 국민들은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에 대해서 기대하는 바가 많습니다. 절대로 저들 주사파 세력, 저들 운동권 세력에 기죽지 마시고 그 날카로운 검을 휘두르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국민을 살리냐 죽이느냐, 한동훈 장관의 운명에 달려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도 한동훈 장관한테 기대하는 것이 많습니다. 부디 한동훈 장관께서 이 세 가지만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디 부정선거를 밝혀주십시오. 부디 주사파 세력, 운동권 세력, 부정부패 척결해 주십시오. 그리고 김대중에 대해서 부정부패에 대해서 철저히 파헤쳐서 더 이상 대한민국을 반역자들한테 넘기는 그런 우를 범하지 않기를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상 정상TV 마치고자 합니다. 주변 분들에게 많이 알려주시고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